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 다 왔습니다. 드디어 우리 이더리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개월 만에 제대로 기지개를 켜면서 돌파 시도를 야금야금 해주고 있거든요. 자, 지금 좋은 시그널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알트의 대장인 이더리움이 이렇게 기지개를 활짝 펼 준비를 해주고 있다라는 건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알트 불장의 대서사시의 초입 단계구나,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을 바라보셔야 되는 이유, 그리고 근본적인 우리 비트코인과 더불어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말씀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어, 코인 얘기를 할 때 차트 얘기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많이 해드리지는 않는 편이에요. 물론 차트도 정말 보조적으로 그리고 필수적으로 봐야 되는 건 맞는데 차트 설명이 주가 되는 그런 매매는요. 어, 사실 저는 승률 자체가 기본적으로 낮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뭐 이더리움도 그렇고요, 비트코인도 그렇고 많은 알트코인이 차트로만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차트가 선행이다, 후행이다 말이 많지만 두 가지의 성향을 저는 동시에 띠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무조건적으로 차트를 우선시하는 거는 사실 이 코인 시장 또 매매 시장에서 살아남기가 힘듭니다. 어차피 결과론적으로 그 모양을 끼워 맞추는 거라서 보조로만 삼아야지 그거에 큰 의미를 부여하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비트코인 차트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항상 이 예측대로 흘러가는 경우보다도 항상 이렇게 예측 밖의 상황들이 생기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오래오래 살아남으시려면 차트는 조금 보조적으로 보시는 게 좋고요. 투자라는 게 결론적으로는 가격의 싸움이다. 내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이 모든 가격 싸움이 모여서 만들어진 그런 흔적들이 차트고, 이 가격은 단순히 어떤 뭐 뉴스나 단순히 어떤 뭐 실적, 그냥 차트의 무빙 아니면은 그냥 뭐 세력들의 움직임, 단순히 이런 하나하나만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시너지를 내면서 정말 이 거시적인 환경에 매크로가 제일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당장 비트코인의 가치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랑 싸워버리게 되면 요렇게 빼버리기도 하고, 당장 전쟁이 난다든지 관세 리스크를 키운다든지 하면은 결론적으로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뭐 씨피아이라든지 피피아이라든지 이런 지표 발표들 여러분들이 정말 큰 의미를 많이 부여하시고는 하는데, 사실 이런 지표들을 토대로 금리에 대한 결정을 우리가 어느 정도 하게 되는 건데요. 금리 인상 같은 것도 어떤 시기에는 긴축으로 해석되고 또 어떤 시기에는 성장 확신, 이런 부분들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지표나 어떤 차트에 꽂혀가지고 A는 무조건 B다 이런 결론을 내리실 필요가 전혀 없고 큰 그림을 보시면 된다. 제가 그래서 비트코인을 이억 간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친구들 정말 굵직굵직한 알트코인들이 크게 올라간다라고 보는 건 이런 조그만한 지표들, 그 다음에 차트들, 세력들, 매크로 환경, 금리, 유동성 이런 모든 것들 다 총체적으로 해석을 했을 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여건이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비트코인 일억 사천만 원 다시 와주고 있는데 이 구간 필요 없습니다. 차트 이 구간 지지되는 거는 정말 보조적으로만 보시면 되는 거고 어차피 무조건 이억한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역시도 제가 그냥 꾸준히 주워 담으라 그랬죠. 떨어져도 받으라 그랬죠. 자, 이거 어디까지 간다? 최소한, 최소한 고점 갔었던 부근 육백만 원까지는 터치를 해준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그냥 암기하세요. 이해를 못하시면 그냥 암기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매크로 환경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보조적으로 볼 수 있는 차트를 좀 말씀드리면, 자, 지금 아까 제가 정말 오 개월 만에 기지개를 활짝 펴고 있다 그랬죠? 지금 이더리움이 사실 특별한 거래대금이 팡 터지지는 않고 있는데 제대로 양봉을 요렇게 세워버리면서 어떻게 되냐? 고점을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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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여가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이제는 고가, 그러니까 여기 매물들을 돌파 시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 번 시도했어. 그 다음에 두 번 시도했어. 세 번 시도했어. 이렇게 시도를 하면서 여기 물량이 소화가 되겠죠. 소화되는 과정에서 네 번째 시도, 다섯 번째 시도 점점 더 고점은 높아지면서 제대로 된 거래대금이 터졌을 때 어떻게 된다? 이더리움이 갑자기 자고 일어나니까 급등하는 현상 여러분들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더리움의 급등을 확신하는 이유는요. 자, 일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올해 말까지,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알트코인 이티에프를 차근차근 승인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리스트 가운데 솔라나가 어, 제일 먼저 승인될 거라고 지금 예측이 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알트코인 이티에프의 승인 확률 자체가 대부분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죠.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자, 제가 알트코인 이티에프들의 승인은 백 퍼센트가 된다. 요거는 시기의 문제지 승인 여부의 문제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차근차근 차근 승인되는 거 여러분들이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말을 제가 작년부터 드렸었거든요. 이런 이티에프들이 하나, 둘 이렇게 계속해서 승인이 될 때 이 알트 시장으로 더 많은 유동성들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기관들, 그 다음에 합법적인 세력들, 정부에서 알트코인을 합법적으로 담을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생긴 거기 때문에 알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거는 무조건적인 호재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고, 그 지금 호재가 줄줄이 줄줄이 소세지처럼 대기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요, 어쨌든 지금 알트의 포괄적인 상승을 의미하는 신호기 때문에 알트의 대장은 누구죠?
이더리움 역시 alt 대장으로서 그 수많은 유동성을 이끌면서 뚜벅뚜벅뚜벅 올라갈 수 있는 그 밑거름이 될 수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이더리움 고래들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천백만 달러를 롱에 베팅했습니다. 그래서 이 롱 포지션을 조금 기술적으로 따져보면 이더리움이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을 현 구간에서 띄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틀 전에 나온 이 상승 모멘텀 기사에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건 뭐냐면은 지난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서는 이억 팔천백만 달러가 유입이 됐고 기관들이 이더리움을 알더블유에이를 위한 인프라로 인식하는 흐름이 반영이 되면서 계속적으로 베팅을 하고 있고, 거기다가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인 지니어스가 통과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은 이더리움의 상승 가능성을 계속적으로 높이는 요소이기 때문에 그 말인 즉슨 이더리움의 가격 떡상 흐름이 한다. 지금 떡상 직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유월 초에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고유 주소가 무려 천칠백사십만 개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해 주시면 되냐면 지금 이 이더리움 주소 자체가, 그러니까 이더리움 on-chain 활동이 너무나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이겠고, 제가 코인 시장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소외라 그랬어요. 소외. 아무도 관심이 없어. 그래서 아무도 언급도 안 하는 그 소외를 제가 제일 싫어하는데 이더리움은 소외가 아니라 계속적으로 활동성이 증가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의 영역에 있고 지금은 요 구간에 머물러 있지만 갑자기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폭발하는 순간 자고 일어나면 여러분들 기쁨의 쾌재를 부를 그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많이 오 개월 동안 지루하셨을 거예요. 사실 뭐 저도 많이 지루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우리가 근본적으로 코인을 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함이에요. 근데 돈을 벌 때 또 재미도 있으면 좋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코인 매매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매매를 안 하면 재미가 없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재미도 재미지만 돈을 절대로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어, 괜한 코인에 들어가가지고 괜히 갈피도 안 잡히는 코인들을 타가지고 이상한 무빙들을 타면서 도파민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매매를 막 진행을 하다가 괜히 까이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그런 상황들이 지금 시장에서 펼쳐지고 있어요. 지금 사실 차트가 정상적으로 올라가는 애들보다도 비정상적인 무빙이 나와주는 코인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뭐 넥스페이스 진짜 뭐 말할 것도 없이 지금 꼬라박고 있고, 보라도 계속해서 뭐 정신병자 같은 무빙을 계속 보이고 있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장난질에 농락당하는 개미들이 너무나도 많은 그런 패턴이 계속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발 이런 농락에 절대 당하시지 말고 도파민 그리고 매매하는 재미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를 절대 잊지 말아달라.
코인을 하는 이유는 단언코 돈을 벌기 위함이고 우리는 결과적으로 승리를 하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승리를 하려면요, 돈을 잃지 않아야 하고 잃지 않는 코인들을 계속해서 모아가는 그 전략이 사실 중요합니다. 물론 지루할 수는 있어요. 지루할 수는 있어도 그 지루함이 나중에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 여러분들의 지갑에 엄청난 보상을 가져다 줄 겁니다. 제가 리플 사람들 관심 없을 때 이랬던 구간에서 제발 사셔라 말씀드렸는데 이때 산 사람들 다 대박 났죠. 하지만 리플이 가겠어? 리또 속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단 말이죠. 결과적으로는 불장에서 트럼프 승리와 더불어서 개떡상을 했단 말이죠. 이번 타겟은 이더리움이라니까요. 이더리움이 너무 지금 조롱을 받고 있고 계속해서 지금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얘기, 좋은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고 긍정적인 호재와 시그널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시기에 안 담으면 또 언제 담겠어요? 지금처럼 이런 기회 놓치면요, 또 어디서 사게 되냐? 고점에서 그때서야 사게 됩니다. 이런 구간에서는요, 이제 슬슬 조금씩 우리 익절해야 될 타이밍이에요. 고수들이 익절할 때 그때 매수하는 그런 개미들, 말도 안 되는 개미들 같은 매매 여러분들 제발 하지 마시고 조용할 때, 사람들이 조롱할 때, 이더리움 아직도 거기 있냐 이렇게 말할 때 사세요. 이미 제가 이더리움은 계속 받으라고 말씀들을 드렸었고 저한테 타점 받아가신 분들은 이미 꽤나 수익을 한번 챙기시고 나머지 물량 보유하고 계실 거란 말이죠. 이렇게 배신하지 않는 매매들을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계좌가 계속해서 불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마이클 세일러는 그걸 계속 증명하고 있어요. 마이클 세일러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었죠? 비트코인 절대 배신하지 않는 이런 비트코인, 물을 타고 불을 타고 빠지든 올라가든 상관없이 계속해서 모아가는 매매 전략, 배신하지 않는 전략을 사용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수익이 백오십 달러가 기대가 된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어저께 나오기도 했죠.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는 또 뭐라 그랬냐면은 비트코인의 겨울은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더 많은 수익을 올릴 것이다 라고 자신했습니다. 사실 마이클 세일러는 계속 백만 달러, 비트코인 현재 가격에서 열 배 이상 가는 이 백만 달러를 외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그의 입장에서 지금 어, 비트코인의 가격은 아직도 너무나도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물을 타고 불을 타고 그냥 돈이 생기면 계속해서 사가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계속 좋은 코인을 모아가시는 전략을 지금은 사용하세요. 지금은 잡코를 괜히 여러분들이 건드렸다가 잃는 게, 마이너스 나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 매매보다 조금 진득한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시고 이번 불장에서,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에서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을 진득하니 선택하셔서 제대로 다가오는 불장, 요거 상승분을 다 먹고 나오는 전략을 이번에 사용하시는 거예요. 리플이 천 원 미만에서 사천 원까지 쐈을 때 그 짜릿함을 이번에도 여러분 준비하시는 겁니다. 이번 불장에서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은 제가 정해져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다 올라가지 않습니다. 절대 이천이십오 년 불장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불장에서는 그냥 사가면 다 올라가는 돈 복사의 장이었죠. 이번 이천이십오 년 사람들이 많이 진화를 했어요. 매크로 환경도 변했고요. 매매 환경도 많이 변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올라갈 수 있는 옥석 가리기가 완료된 진또배기 코인들만 사 모아가셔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이더리움이겠고, 그리고 제가 열심히 우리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제가 진짜 모아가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자, 그 코인은 트럼프 일가가 직접 매집 중인 이런 코인입니다. 차트 힌트를 드리면 요런 차트를 지금 형성을 해 나가고 있고요. 어, 작년에 장이 좋았을 때, 그리고 올해 초에 장이 좋았을 때 고점을 한번 두 번 정도 만들고 나서 지금 살짝 루즈해진 그런 상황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모두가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하라. 고점에서 사람들이 환호를 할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금 아 얘가 더 빠지지 않을까 두려워할 때 여러분들은 탐욕을 내셔야 됩니다. 모아 가시라는 뜻이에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저렴한 가격에 사셔야 돼요. 이 가격, 여러분이 산 저렴한 평단가는요, 여러분들을 절대 배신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 일가가 직접 매집 중인 코인이 기회가 왔을 때는요, 탐욕을 제대로 부리셔야 된다. 이 코인은 단순히 차트뿐만 아니라 세력들의 지갑 주소까지 분석을 하면 세력들의 매집의 증거가 보인다. 특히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직접적으로 매집하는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우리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매집을 하셨을 때 트럼프가 임기 중인 사 년 이 안에서 크게 돈을 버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코인은 히든 코인으로 트럼프 세력이 매집 중이고 차트가 안정적으로 바닥 구간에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가 매수의 기회를 지속적으로 주고 있고 절대 죽지 않는 불사조 미국 재료가 붙어 있다. 그래서 제가 이 히든 코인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이 코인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셔야 되는데 구독 인증은 어렵지 않고요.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히든 코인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구독 인증 전부 되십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 개인 연락처로 히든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전부 다 구독 인증 되신 거고, 제가 그 구독 인증에 대한 보답으로 이 히든 코인이 뭔지 정확하게 매수가까지 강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싸게 사면 절대 배신하지 않을 히든 코인이고요. 코인들이 올라갈 때는 상승 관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 관성이 뭐냐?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리플이 올라가던 거, 도지가 올라가던 거, 자고 일어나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매일같이 올라갔었던 그런 것들이 상승 관성이거든요. 코인은 그 관성을 타기 시작하면 계속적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올라가면요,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 언제 떨어질지 무섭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용할 때 사 모으셔야 돼요. 이 히든 코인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으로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코인으로 우리 여러분들 시원하게 돈 벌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이 부자 되기를 바라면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